자, 해봅시다. 또 요거 하나 끝내고 또 잠깐 쉴게요. <clears throat> 힘들어도 좀 버팁시다, 여러분. 아, 힘들죠. 자, 제목. 아, 패션의 미래는 Trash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합성어로 밑에 나와요. 어떤 합성어인지. 지구온난화죠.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어떻게 돼요? 자, 되다란 동사. 몇 형식 동사? 몇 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다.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옵니다. severe, 극심한이라는 뜻이에요. 부사는 될 수가 없다. 지구온난화가 좀 더 극심해지게 되면서 사람들은 되고 있는데 이 되다라는 거는 뒤에 목적 없죠. 그래서 be PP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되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좀 더 또 되다란 동사가 어쨌든 또 나왔기 때문에 이형식 동사라서 또 부사가 되면 안 된다. 되다란 동사에 대한 항상 형용사를 답을 골라줘야 된다. 의식적이 되는데 그들 자신의 환경적 영향에 대해서 말이죠. 내가 뭘 했을 때 환경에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걸 신경 쓰게 됐다 이런 얘기예요. 자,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의미합니다. 자, 바로 뭐 하는 것? 1번이나 2번 하는 거 이렇게 돼요. 대중교통이요. transportation 교통이요. 대중교통을 타는 것. 아니면 종이를 사용하는 것. 뭐 대신에? 플라스틱 대신에. 종이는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환경을 유의하는 게 되는 거예요. 요건 지금 using하고 앞에 있는 taking 요 두 개 ing끼리 연결되는 거고 요게 uses가 되면 안 돼요. 그럼 얘랑 연결되면서 이것이 종이를 사용한다 이렇게 돼버려요. 짝꿍 이상하게 돼서 using으로 가져야 돼요. 그 다음 하지만 a few는 뭐였죠, 여러분? A few는 조금의, 약간의, 셀 수 있는 거에 쓰고 few는 뭐였죠? 부정이 되죠. 거의 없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밑에 적어놨죠. 뭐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부정으로 가야 돼. 어떤 사람들? 바로 깨닫는, 하지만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 영향을. 그 뒤에 조금 복잡해요. 어떤 영향이냐? 제가 물론 다 괄호쳐서 수식 구조 다 해놨어요. 어떤 영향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냐? 하지만 바로 그 사람들이 입는 이 which가 생략된 거예요. 수식해요. 그 사람들이 입는 옷들이 환경에 have가 갖다 말고 끼치다. 환경에 끼치는 그 영향을 깨닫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의외로 옷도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지금 그러한 영향, 옷이 환경에 끼치는 영향을 limit, 제한하려는 effort, 노력으로 패션 산업은 시작하고 있는데 start 뒤엔 둘 다 돼요. 그래서 focusing on도 된다고 적어두자.
자, 뜻은 뭐예요? Focus on 어디에 집중하다는 뜻이요. 집중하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 다음 sustainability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한 단어 이거. 고등학교 올라가면 계속 나옵니다. 지속 가능성. 지속 가능성이 뭐냐면 쭉 이어나갈 수 있는 건데, 자, 지속 가능성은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 앞에 요게 생략돼서 환경과 더불어가 생략된 단어예요. 환경을 해치지 않으면서 지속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지속 가능성이란 건 기본적으로 친환경과 같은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친환경. 적어도 지우야. 자, 패션 산업을 시작하고 있는데 집중하는 것을 어디에? 지속 가능성, 친환경에 집중을 합니다. 뭐로? 새로운 형태의 재활용을 가지고 말이죠. 옷을 갖다가 재활용의 개념을 결합시키는 거예요. 옷을 갖다가. 그게 바로 위에 나왔던 그 제목에 들어가는 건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보도록 하자. 패션 업계는 자, 여기 임팩트 영향이죠. 영향이란 단어가 나오면 앞에 have는 항상 끼치다, 끼치다, 미치다, 갖다가 아니에요. 끼치다, 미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가장 좋아요. Negative 뜻이 뭐죠? 부정적인. 자, 패션 업계는 끼치고 있는데 부정적인 영향을 환경에다가 말이죠. 자, 그 다음. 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냐. 얼핏 생각하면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좋은 영향을 끼쳐요. 패션 디자이너와 생산 공장이에요. 생산 공장들은 throw away가 버리다라는 뜻이에요. 버립니다. 충분한 scrap이라는 건 얇은 긴 조각을 말해요. 그 조각들을, 얇은 그 네모난 조각, 충분한 조각들을 버려버려요. 옷을 만들고 나면 옷 만든 옷감 나머지들이지, 그지? 그거 써먹을 데 없잖아. 그거 버려버린다 이렇게 돼요. 다 쓰레기잖아. 이 충분한 조각들은 바로 fabric이 천이에요. 천 조각을 매년 버려요. to부정사를 따라가세요. 이렇게 수식해요. 이렇게. 뭐 할 만큼 갑자기 북한을 왜 말했는지 모르겠 나만 나요. 북한 왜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북한 전체를 덮을 만큼 충분히 많은 조각들을 죄다 버려버립니다. 아깝잖아. 천인데, 그지? 바로 한 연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연구에 따르면 엄청나게 많은 옷감을 버리더라. 자, these scraps 이러한 조각들은 밑에 these가 되면 틀린 이유는 scraps가 뭐예요, 이게? 복수잖아. 앞에 this도 these로 똑같이 바꿔줘야 돼요. 이러한 조각들은 자, 얘들은 또 하고 주어 있죠. 이렇게 연결해 주어하고 동사가 길게 이렇게 연결돼요. 중간에 요게 콤마 콤마로 쏙 삽입이 된 거예요. 주어 동사로 이렇게 연결돼요. 이러한 조각들은 하고 이렇게 연결돼. 현재 use가 사용하다죠. re는 again이라는 뜻이에요. 현재 재사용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돼요. 근데 중간에 들어간 이러한 조각에 대한 설명을 볼게. 이 조각은 knowing, 지가 아는 게 아니라 알려지는 거죠. 그래서 known으로 가는 거예요. 뭐로 알려져 있다? 바로 pre-consumer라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pre-consumer가 뭐냐? 자, 적어놨어요. 소비자에게 사용되기 전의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pre-consumer는 요 뜻입니다. 아, 소비자에게 사용되기 전의 상태로 알려진 이 조각들. 아니면 또 이렇게 하는데 post가 뭐뭐 이후란 뜻이에요. 만들고 생산하고 난 이후에 쓰레기 요 두 개로 알려져 있는 이 많은 조각들은 현재 얘네들이 사용되고 있는데 누구에 의해? 환경적으로 의식적인 디자이너들에 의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거 재활용해서 옷을 만든다 이런 얘기예요. 자, 밑에 보시면 의식적인 형용사를 꾸미기 때문에 앞에 부사 자리가 돼야 돼요. environmental 이런 식으로 부사 자리. 자, 그 다음 이러한 조각들은 <clears throat> 자, piece가 뭐죠, 여러분? piece 조각이지, 그지? 동사로는 piece together는 조각끼리 이어서 붙이다 이렇게 돼요. 앞에 조각이 주어기 때문에 pp로 가야 돼요. 수동태 ing 틀려요. 이러한 조각들은 함께 이어서 붙여집니다. To form 형성하기 위해서 일종의 mosaic이란 게 모자이크예요. 일종의 모자이크 옷을 만들기 위해서 말이죠. 조각끼리 이어 붙인대. 이 모자이크 옷은 뭐냐면 combination 조합인데요. 1번과 2번의 조합이 이렇게 돼요. 1번 산업의란 뜻이에요. 산업 쓰레기와, 그죠? 옷감 남은 거. 그리고 high-end 고급 패션의 조합입니다. 이게 바로 모자이크 옷이에요. 자, industrial은 산업이란 뜻이고요. 밑에 industrious는 틀렸대. 얘는 아예 다른 뜻이에요. 근면한이란 뜻입니다. 근면한. 그래서 안 돼요. 자, 그 다음 뒤에 보시면 이러한 조합을 받아요. 이렇게 만든 이 조합은, 조합이라는 거 보세요. 자, give는 뭐지 이건? 뭐뭐를 주다지, 그지? 이 조합, combination은 지가 주는 게 아니라, 승윤아, 보고 있니? 아, 보고 있구나. 이 조합은 주는 게 아니라 이 조합은 지가 주는 게 아니라 요 Trashion이라는 이름을 받은 거잖아. 그지? 이 조합이라는 놈은. 조합이라는 놈이 Trashion이라는 이름을 주었다는 말이 안 되고, 그죠? 이 옷을 합친 조합은 Trashion이라는 이름을 부여받은 거기 때문에 give를 be동사 pp로 써야 주는 걸 받았다. 그래서 부여받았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has been given으로 가셔야 돼요. 얘는 주었다 이렇게 돼요. 이름을 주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that은 앞에 있는 요 조합을 받는 것이거든. 요 조합이나 아니면 모자이크 옷을 둘 중 하나를 똑같이 받는 것이거든. 그래서 has been given으로 가고 또 하나 요 has가 have가 돼도 안 돼요. 왜? 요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모자이크 옷 아니면 조합이라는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has로 반드시 가야 된다. 그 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Trashion이란 게 trash 하고 패션의 합성어로 보시면 돼요. Trash가 쓰레기니까. 쓰레기를 가지고 패션을 만든다. 뭐 이런 얘기 같아. 자, 그 다음 Trashion은 더 큰 유행의 일부입니다. 어떠한 무언가에. 이것은 무언가는 불리는 거죠. 업사이클링이라 불리는 무언가의 유행입니다. 흐름입니다. 업사이클링이 뭐냐? 업사이클링이 뭐 재활용하는데 재활용해서 더 좋은 걸로 만드는 게 업사이클링이에요. 단순히 재활용을 뛰어넘는 거. 자, 재활용은 보통 생산하는데요. 계속해서요. 계속해서 낮은 품질의 제품들을 생산하는 겁니다. 재활용 그런 거라고. 한번 썼던 종이 또 종이로 만들면 약간 까매지는 거죠. 그게 재활용인데 예를 들어 plastic bag은 플라스틱 봉지가 아니에요. 이 비닐봉지입니다. 비닐봉지. 비닐봉지 같은 거 말이죠. 이 비닐봉지는 만들어지는 게 맞죠? 뭐로부터? 오래된 물병들로부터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이런 거. 질 낮은 걸 만드는 게 재활용이다. 한데 그 뒤에 on the other 뜻이 뭐래요? 반면에라는 뜻이죠. 반면에 업사이클링. 그래서 반면에라는 단어 들어가죠. 재활용은 질이 낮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건데 반면에 업사이클링은 사용하는데 쓰레기를 어떻게 새로운 방식으로 아예 쓰는 게 업사이클링이다. 어떤 무언가를 어떻게 만들어? 자, 보세요. Make란 단어가 들어갔을 때 특이점. 부사가 안 되는 거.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영어로 뭐라고? You make me 뭐요? Happy죠. 그죠? Happily야, happy야, happily야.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Happy죠, 그죠? 그 이유가 왜 그래요? 이건 어떤 의미야? You make, 잘 들어. Me make란 동사가 나왔을 때 특이점. Happy, happily. 해석으로는 뭐가 답이 돼야 돼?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으니까 이게 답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근데 이게 답이 되면 틀려요. 왜? 얘는 부사지. 부사는 이 중에 뭘 꾸미게 돼요? 동사를 꾸미게 되지, 동사. 부사 명사 못 꾸미니까. 그 의미가 뭐가 돼버려? 네가 나를 제작하는데 행복한 동작을 하면서 네가 나를 제작해. 이런 얘기거든. 이상한 괴상한 뜻이 돼버린다고. 우리가 이 문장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건 이게 아니라 뭐예요? 그러면 형용사 happy를 답으로 고르면 어떻게 되냐? 앞에 있는 me를 설명하게 돼요. 네가 나를 만들어주는데 어떠한 나로 만들어져? 행복한 나로 만들어져. 이렇게 설명이 되죠. 그죠? 그래서 make라는 동사가 들어가면 형용사가 뒤에 답으로 오는 경우가 많다. 나를 누구를 어떤 상태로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봐봐. Make 들어갔죠. 만들다. 무언가를 어떤 상태로? 무언가를 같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부사가 들어가면 안 돼요. Make라는 동사가 들어갔을 때 뭐가 오는 경우가 많다? 형용사가 오는 경우가 많다. 목적어를 요 상태로 만든다는 얘기일 때.
자, 다시 볼게. 반면에 업사이클링은 쓰레기를 사용하는데 새로운 방식으로 무언가를 좀 더 가치 있는 걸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방식으로 사용하는 게 업사이클링이다. 예를 들면 신발이나 청바지 같은 거, 그죠? 꼬진 걸 만드는 게 아니라고 좋은 걸 만들어. 이것은 만들어진 것인데 오래된 옛날 물병들로부터 얘네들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업사이클링이다. 그래서 반면에가 들어가는 거야. 반대 내용이라. 반면에 동의어 뭐가 있죠? By contrast. 같은 단어요. 또 on the contrary. 좀 어려운 게 하나가 있어요. Conversely라는 단어가 있어요. 반대로라는 뜻이에요. 다 알아두세요. On the other hand 말고 쓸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재활용은 질이 낮은 걸 만들어내는데 뭔가 쓰레기 가지고, 업사이클링은 뭐다? 쓰레기 가지고 되게 좋은 거 만들어내는 거예요. 업사이클링이다. 자리가 없네? 공부하러 온 거지, 그지? 8강의실에서 하고 있어. 떠들지 말고 핸드폰 주고 가, 쌤한테. 핸드폰. 쌤한테 주고. 쌤한테 줘, 핸드폰. 핸드폰 쌤한테 줘. 여원이 것도. 여원아! 대한여중도 외부 지문이 있는데 존나 조금이야. 한 시간도 안 걸려. 세 개 하는데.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단어도 열나 쉬워. 니네 이거 진짜 어려운 거야. 장난 아니야. 오늘 이거 하고요. 아마 좀 있으면 끝날 건데 오늘 배운 거 해석을 써보세요. 해석을. 알겠죠? 일단 요거 참고해서 써보고 가려서 이렇게 써보고 그때 깨끗한 거 가지고 나중에 써볼 거야. <clears throat> 자, 마저 하자. 자, 업사이클링은 좋은 품질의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다. 쓰레기로부터. 어이구, 씨발, 이것도 존나 기네, 씨. 야, fortune cookie 안 끝내놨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시간 많이 걸리는 걸 떠나서 너네가 지쳐서 못 들었겠다, 수업. 자, 보자. 패션에서 업사이클링의 다른 형태들은, 자, 동사라고요. 바로 뭐가 있냐? 어떤 게 있냐? 벨트 같은 거. 좋은 품질의 제품이죠. 벨트와 가방 등이 있는데, 오래된 뭘 가지고 만드는데? 소방 호스 있죠, 그죠? 고무 찔기잖아. 이거 가지고 벨트와 가방을 만드는데. 두 번째 뭐가 있냐? 커피 그라운드가 이게 간 거를 막 간 거. 커피 찌꺼기예요. 커피 찌꺼기로부터 운동복을 만들고, 요거 좀 이해 안 가는 거지. 커피 찌꺼기로 운동복 만들고, 그 다음에 보석류를 뭐로부터? 대박. 여러분 핸드폰에 잘 분해해서 어떤 처리 과정 거치면 금과 은이 나와요, 실제로. 모든 핸드폰 전부 다. 그래서 discard가 버리다요. 버려진이 맞죠. 아예 틀리죠. 버려진 핸드폰 안에서 발견되는이 맞죠? finding 틀리고 발견되는 금과 은으로부터 보석류도 만드는 거. 이게 전부 다 업사이클링에 해당이 된다.
그 옆에 founded는 왜 틀려요? Founded의 원형 found가 뭐죠? 설립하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founded는 설립된이라는 뜻이에요. 설립된. 지금 졸리니? 자, 그 다음 불행히도 Trashion은 쉽게 accessible은 접근 가능한이고요. 밑에 assessable은 얘는 평가 가능한이라는 다른 뜻이에요. 평가 가능한. 자, 뒤에 형용사 꾸미죠. 부사 자리입니다. 불행히도 Trashion은 쉽게 접근 가능하지가 않아요. 누구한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아까 했지. Most는 형용사, almost는 뭐다? 부사. 따라서 이 자리에 쓸 수 없다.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없기 때문에. 불행히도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coughs> Mass가 이게 대량 생산이고요. 대량 생산. 요거 다른 수업 때 했는데 mass는 틀립니다. 포춘 쿠키에서 했네. 그지? 포춘 쿠키 대량 생산 어쩌고 가능하게 됐다. MESS 뭐라고 이건? 엉망진창. 엉망진창이라는 뜻이에요. 자, 대량 생산의 부족기, 결핍이 만드는데 그 Trashion을 좀 더 예술적 표현이나 기술적인 실험으로 만듭니다. 디자이너들의 뭐보다는? 광범위한 변화보다는. 어디에서? 패션 업계에서의 운영에서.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라고. 이게 지금 Trashion이라고 되게 좋은 거죠. 그죠? Trashion 되게 좋은 거지, 그지? 버려진 그 물품 가지고 옷 만들고 하는 거잖아. 근데 이게 되려면, 이게 전 세계적으로 다 되려면 뭐가 이루어져야 돼? 대량 생산 이루어져야 다 같이 Trashion 해서 쓰레기를 줄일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우리나라처럼 잘 사는 나라는 대량 생산이 될 건데, 뭐 인도의 저기 잘 못 사는 지역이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북한이라든지 이런 데는 대량 생산으로 될 수가 있니 없니? 없죠. 그죠? 전 세계가 동시에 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예술가들이 그냥 하는 예술적 표현이나 기술적인 실험 정도밖에 안 되더라 이런 얘기라고. 대량 생산 힘들어지기 때문에 못 사는 나라들은. 자, 그런 생각을 갖고 요 문장 다시 읽어볼게요. 자, 불행히도 Trashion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쉽게 접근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다고. 그 다음 대량 생산의 부족은 만드는데 그 Trashion을 좀 더 그냥 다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누구의? 바로 디자이너의 예술적 표현 아니면 그냥 기술적 실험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모두가 할 수 없는 이 상황 때문에 그 사람들만 하게 된다. 뭐보다는? 뒤에 거 먼저 패션 산업의 운영에 있어서의 광범위한 변화보다는. 다 같이 변화를 부르는 이건 안 되고 그냥 디자이너가 알아서 하는 예술의 한 표현으로만 그냥 자리 잡게 되고 있다. 슬프게도 이런 얘기예요. 대량 생산 쉽지가 않기 때문에 나라마다. 자, 그 다음 그러나가 들어가는 이유. 요 앞에까지는 Trashion이 좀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그러나 그러나 환경보호주의가 좀 더 주류가 되면서 환경을 아끼면서 그리고 기후 상황이 좀 더, 자, 여기도 되다 또 나왔죠? 되다란 동사 뒤엔 품사가 뭐가 와야 된다고? 형용사가 와야 된다. 그 뒤에 dire랑 굉장히 어려운 단어. 이거 고3들도 모릅니다. 심각한이라는 뜻이요. 아까 나왔던 단어 severe하고 동의어가 돼요. severe. 얘도 부사가 되면 안 되죠. 되다 앞에 이형식 동사 때문에. 기후 상황이 좀 더 심각해지게 되면서 그 산업, 어떠한 산업? Trashion을 말하는 거죠. 이 Trashion이란 그 산업은 might not have an option. 해 마지막에 또 어려운 게 나와. 자, 일단 요거 보세요. Have no 저거 봐봐. Choice but 부정사. 얘는 이 but이 적어놨지만 except 의미야. Except. Except 뜻이 뭐지? 승현아? Except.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란 뜻이에요. to부정사 하는 걸 제외하고는 선택할 게 없다. 이런 얘기거든. 그 무슨 얘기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얘기는 뭐야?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런 표현이야. 뭐뭐 할 수밖에 없다. Have no choice but to 하면 중요한 건 이 뒤에 to가 반드시 to여야 된다는 거. 이게 예를 들어 ing나 틀리고요. 동사 원형 틀리다는 거. 두 개 기억하시면 돼. 할 수밖에 없다 이러면 할 수밖에 없다. 자, 여기서 이걸 조금 바꾼 거예요. Choice 선택이란 단어를 옵션으로 바꾼 거 이렇게. 바꾼 거고 여기다 no를 집어넣지 않고 앞에다가 not을 집어넣은 거야. 똑같은 표현이에요. 할 수밖에 없다. 할 수밖에 없다. 다시. 자, 이 문장 다시 처음부터. 그러나 환경보호주의가 좀 더 주류가 되고 기후변화가 좀 더 심각해지면서 그 Trashion이라는 산업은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돼요. 그 뒤에 to부정사 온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to cater. Cater to가 어디에 맞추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ing가 되면 안 되는 거야. But to부정사로 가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다. 뭐? 좀 더, 자, 더욱 더 많은 아까 얘기했죠? 지속 가능성, 친환경의 요구, 수요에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Trashion. 좀 쉬었다가 나머지 하나 할게요.